안녕하세요. 생생기업연구소 이은경 연구소장입니다. 오늘은 성실신고 확인 제도란 무엇인지 알아볼 거고요. 법인 전환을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고민하시는 사장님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볼 거고요. 그 다음에 법인 전환 시 절세가 되는지 안 되는지 잘 모르시겠다 하시는 사장님들이 많으셔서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집중적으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자, 우선 개인 사업자 성실신고 대상이 되시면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성실신고 확인 제도가 무엇인지 의미를 알아보겠습니다. 수익 금액이 업종별로 일정 규모 이상인 개인 사업자가 종합소득세 신고할 때 장부기장 내용의 정확성 여부를 세무사 등에게 확인받고 신고하는 제도를 말합니다. 이 성실신고 전까지는 임의적으로 뭐 이렇게 누구한테 세무사 등한테 확인받는 제도는 없고 기장만 해서 세무신고를 하는 게 끝이었다고 하면, 성실신고가 되시면 <clears throat> 세무사 등에게 확인을 받아야 되는 이 부분이 좀 다른 부분일 거고요. 그다음에 성실신고 배경은 국세청은 사업소득이 높은 사업자일수록 세금을 일부러 적게 신고하려고 하는 거를 다 알고 계세요. 그래서 경비를 과다 계상한다든지 조세 피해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고소득 사업자의 탈세나 탈루 등을 차단하고 성실한 세금 신고를 유도하기 위해서 성실신고 확인 제도를 도입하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성실신고 이제 가끔 이제 사장님들 뵈면 나는 성실신고 대상이야. 그래서 세금도 잘 내고 있어. 그런 의미는 아니신 거예요. 네. 그리고 성실신고 대상에 또 이제 뭐 소득 금액이나 이런 거하고 별개로 성실신고 대상인 사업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표에 보시는 것처럼 부동산 임대업이 주된 사업이거나 이자나 배당, 임대소득을 합쳐서 매출액이 50% 이상인 경우, 이게 이제 부동산 과다법인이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해당 사업연도에 상시 근로자 수가 5인 미만인 경우, 그다음에 지배주주 및 특수관계인 지분이 50%를 초과하는 경우, 1번, 2번, 3번이 모두 해당 시에 성실신고 사업자가 되십니다. 성실신고 대상이 되시고요. 성실신고 대상이 되시면 법인을 전환하셔도 3년간은 성실신고 대상이 되십니다. 요 지금 박스표에 있는 부분은 이제 정부에서 봤을 때는 뭔가 뭐 기술을 하거나 도소매를 하거나 제조를 해서 매출이 발생한 거라고 보지 않고요. 그냥 부동산업, 그냥 뭔가 근로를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매출이 발생하는 부분에 세금을 더 철저하게 감시해서 세금을 추징하겠다라는 의미가 들어가 있는 거죠.
그리고 성실신고 확인 대상자는 어떻게 그러면 신고를 할지 이런 부분도 좀 제가 내용으로 넣어놨습니다. 신고 내용을 확인해 줄 세무대리인을 선임하셔야 되고요. 세무대리인을 하면 아까 이제 세무사 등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세무사, 공인회계사, 그다음에 세무법인, 회계법인만이 될 수 있습니다. 장부기장의 내용과 과세소득 계산 등 모두 신고 내용으로 확인을 받아야 합니다. 그 다음에 성실신고 확인에는 어떤 부분들을 확인해야 되는지, 비용이 적격하게 지출이 되었는지를 보는 거고요. 매출 대비 비용을 몇 퍼센트 활용하고 있다. 이런 부분인데 이거는 동일 업종과 비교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국세청에는 슈퍼컴퓨터가 있어요. 그래서 동종 업계에 통계를 내고 그 통계에 10%다 15%인데 우리 사업장이 과다하게 20%, 30% 비용을 쓰고 있다. 그러면 이거는 세무조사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건비, 교통비, 차량 유지비를 적정하게 쓰고 있는지, 차량 일지를 제대로 쓰고 있는지, 그다음에 인건비에 대해서 동종 업종을 다 비교하는 거죠. 그다음에 3번 접대비, 이자 비용, 복리후생비 등을 적정하게 사용하고 있는지, 그다음에 감가상각비나 건물관리비 등을 적정하게 쓰고 있는지, 그 다음에 수익금액 관련 적정성을 확인합니다. 그리고 성실신고 대상자는 어떻게 신고를 해야 할지에 대한 부분이고요. 세금 신고 절차는 절차가 꽤 복잡하고 기간이 많이 소요되다 보니 대상자에게 종합소득세 신고 납부기한 특례가 적용이 됩니다. 원칙적으로는 개인 사업자는 5월 31일까지 세금 신고 납부를 하여야 하지만 성실신고 대상자가 되시면 한 달 연장된 6월 30일까지 신고 납부를 완료하시면 됩니다. 개인 사업자 성실신고 대상이 이제 2014년부터 현재 2018년 이후까지 그 금액이 계속 조정이 됐거든요. 그래서 내 지금 갖고 있는 업종에서는 성실신고가 얼마까지인지 이 도표로 제가 만들어 봤고요. 내 사업장의 업종이 모르시는 또 사장님들도 계세요. 그래서 산업분류표 국세청 홈택스에 들어가셔서 산업분류표 아니면 사업자 등록자에 있는 업종, 업태를 확인하셔서 내 업종이 어떤 건지 정확히 알아두시고, 그리고 지금 현재 2024년도에 내 수익금액이 얼마인지 확인을 해보시면 되는데, 이 수익금액에는 이제 매출액도 이제 들어가게 되지만 뭐 이제 카드로 인한 수수료, 그다음에 판매 대행 수수료 이런 것도 다 수익금액으로 포함을 시키셔야 됩니다. 그래서 업종별로 그 이제 매출 수익금액의 한도를 보면 농업, 영업 및 어업을 하시는 분이나 광업, 그 다음에 부동산 매매업, 도매 및 소매업. 그러니까 부동산 매매업이 지금 1번에 속해서 수입 매출액이 15억 이상인데 부동산 임대업하고는 또 다르세요. 부동산 매매업, 그다음에 도매 및 소매업, 그 밖에 제2호 및 제3호에 해당하지 아니하는 사업이 지금 현재 수익금액 15억 이상이시면 성실신고 대상이 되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제조, 숙박 및 음식점업, 운수업, 창고업. 그 다음에 여기 밑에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수익금액이 7억 5천 이상이시면 성실신고 대상이 되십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제조, 숙박, 음식업, 운수업, 창고업인데 부동산 개발 및 공급업. 위에 1번에 보시면 부동산 매매업은 수익금액이 15억 이상이었고요. 그 다음에 부동산 개발 및 공급업, 그 다음에 주거용 건물의 하나고요. 여기에는 지금 수익금액이 7억 5천 이상이시면 성실신고가 되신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부동산 임대업. 그러니까 1번에도 있고 2번에도 3번에도 부동산업이 있는데 다 내용은 다르세요. 부동산 매매냐, 부동산 개발 및 공급업이냐, 그다음에 부동산 임대업, 부동산업. 요거는 이제 수익금액이 5억 이상이시면 해당이 되세요. 그래서 부동산 임대업, 부동산업, 전문과학 및 기술서비스업, 그 다음에 사업시설관리, 사업지원 및 임대서비스업, 교육서비스업, 보건업, 사회복지서비스업 등이 수익금액 5억 이상이시면 저희가 성실신고 대상이 되십니다. 그래서 본인의 이제 사업장의 업종을 잘 모르시고 비슷한 업종이 되게 많으세요. 그래서 사업자 처음에 내실 때에도 업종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특히나 이제 법인을 설립하시게 되면 목적사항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고민들이 많으시고, 목적사항을 어떻게 넣냐에 따라서 정부 지원금이 많이 달라지고요. 그 다음에 과세표준도 많이 달라지시기 때문에 과거에는 이 업종이 좀 종류가 좀 함축돼서 종류가 많지 않았다고 하면 요즘에는 많이 세분화됐고, 그 다음에 새로 이제 업종이 이제 생기는 경우들도 되게 많기 때문에 어떤 업종을 내가 하고 있는지 정확히 파악하셔서 사업장의 목태, 업종 선택하시거나 법인 설립하실 때도 목적사항을 어떤 걸 하시냐에 따라서 많이 세금도 차이가 나시고, 그 다음에 지원금도 많이 달라지시니까 그런 분들은 꼭 전문가하고 상의를 하시거나 요즘에 이제 유튜브나 이런 내용에도 많이 정보가 나와 있으니까 제대로 좀 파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법인 전환 시 장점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법인 전환을 하게 되면 내 사업장에 뭐 절세가 많이 되는지 뭐 이런 고민들이 많으신데, 우선적으로 장점은 절세가 된다라는 부분이세요. 개인과 법인의 세율표를 보면 이제 과세표준, 공제 받을 거 받으시고 내 과세표준이 8,800만 원에서 1억 5천이다. 그럼 38.5%거든요.
근데 법인으로 전환을 하시게 되면 매출에서 매출 총이익, 그 다음에 뭐 판관비를 제외한 순이익에 대해서 2억 원까지가 9%이시고요. 그 다음에 2억에서 200억까지가 19%니까 법인으로 전환하시게 되면 9%로 되시는 거고, 그러면은 세율이 한 9% 정도 절세가 되시는 거죠. 그래서 개인 사업자 종합소득세율은 6%에서 45%까지 8단계 누진세율로 구조가 되어 있고요. 법인으로 갔을 때 세율표는 법인 사업자의 9에서 24%, 그다음에 4단계의 누진세율 구조로 돼 있어서 이 구조로만 봐서는 법인으로 가셨을 때의 절세가 굉장히 많이 되시는 부분이세요. 자, 그러면은 첫 번째 장점이 절세를 할 수 있다라는 부분인데, 그래도 절세가 돼도 굳이 나는 개인 사업자를 유지하시는 대표님들이 계세요. 이제 그런 부분들이 법인의 이제 단점이라 생각하시는 부분들도 있고, 일단은 절세가 된다라는 거 장점이시고요. 그 다음에 대표님이 개인 사업자를 운영하시게 되면 내가 소득이 얼마건 그 해에 내가 과세표준이 되는 게 다 그냥 세금으로 부과가 돼요. 그래서 매년 매년 세금을 부과하고 종결, 그 다음에 내년도에 또 소득, 이 매출에서 내가 비용을 다 제외한 건 그냥 내 소득으로 간주돼서 다 과세가 되는 부분이세요. 그래서 사업을 1년 하고 끝내는 건 아닌데 이 과세에 대해서는 매년 그냥 1년에 한 번씩 정산을 하시는 거 구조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소득으로 다 처분되니까 과대한 세금을 납부하시는 것도 맞고요. 근데 또 이런 사업장도 제가 뵀어요. 뭐 올해 작년에 계속 매출이 얼마 안 됐었는데 코로나 때였던 것 같아요. 갑자기 이제 마스크 이제 제작을 좀 해봐라 해서 이제 섬유 제조 이런 거 하시던 업체였는데 마스크를 갑자기 하시게 된 거예요. 그래서 매출이 한 100억 정도였고 수익이 한 30억 정도가 나신 거예요. 세금이 너무 많이 내신 거죠. 근데 그런 이제 특수성, 그렇다고 해서 마스크 이후에 또 그 매출이 계속 이어졌냐, 그런 건 아니셨거든요. 그러면은 적정하게 그런 예상되지 않는 상황에서는 어쩔 수 없지만 어느 정도 매출을 추이할 수 있고 예상할 수 있다고 하면은 이 세율표만 해도 차이가 많이 나시잖아요. 그러면은 미리 사전에 성실신고 대상이 되기 전에 법인 전환을 하신다든지, 내 매출이 계속 올라갈 것 같다. 그러면 내 세금 내는 과표가 너무 높다. 그러면 이제 법인 전환을 좀 고민해 보시거나 법인 전환 계획을 세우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인 사업자에서 법인 전환을 하게 되면 아까 이제 소득에 대해서 다 그냥 과표가 잡힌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법인으로 가시게 되면 내가 이익난 부분이 대표의 다 소득이 아니라 근로소득으로 대표의 급여를 책정하셔서 적정한 보수를 받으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내가 개인 사업자도 갖고 있고 법인도 갖고 있다. 그러면은 이중 세금을 내시는 거잖아요. 어쨌든 소득이 발생했으니까 사업소득과 근로소득을 받으시는데 법인에서 받는 소득은 적정하게 좀 조정하실 수 있는 거죠. 개인 사업자의 소득은 줄일 수가 없어요. 뭐 인건비 제외하고는 비용으로 넣을 수 있는 부분이 그렇게 많지 않고 다 소득으로 잡히시는 건데 법인에서는 어느 정도 내 소득도 조정하실 수 있어서 조금 세금을 많이 절세하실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법인으로 전환하셨을 때의 장점은요, 대외 공신력이 아무래도 이제 좀 좋아지신다는 거죠. 내가 이제 상부에 이제 외주를 받아서 일을 하는 이제 중소기업이시거나 뭐 개인 사업자를 하고 계신데, 그 위에 오더를 준 기업에서 계산서 발행을 하는데 주식회사였으면 좋겠다라는 이제 회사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개인 사업자일 때 그 매출 규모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공신력이 좀 떨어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동일한 기술력을 갖고 있고 동일한 제품을 갖고 있고 동일한 단가이다. 그러면은 아무래도 법인, 주식회사인 곳과 이제 거래를 하는 것들을 좀 장려를 합니다. 왜냐하면 이 사업장이 오래도록 유지될 수 있는가 라는 부분도 보기 때문에, 그래서 대외적인 공신력 때문이라도 법인 전환을 요청하시는 회사들이 꽤 있고요. 그 다음에 기업의 장기적 발전을 할 수 있고 계속 유지가 될 수 있는 법인인지에 대한 부분도 법인을 전환하셨을 때 장점으로 꼽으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개인 사업자의 교체, 그 다음에 사망 시 사업자의 단절이 된다는 거죠. 법인인 경우에는 주주나 뭐 다른 뭐 임원이 법인을 이어서 영속할 수 있는데 개인 사업자는 그렇지 않다고 보는 가능성이 있는 거죠. 개인 사업자도 물론 뭐 이제 대표가 사장님이 뭐 사망을 하시게 되면 가족이나 뭐 지인들이 할 수는 있지만 법인의 구조, 법인은 이제 주주도 있고 임원도 있기 때문에 영속성 가능성이 좀 희박하다고 보는 측면 같아요. 그리고 자금 조달의 다양화.
개인 사업자는 뭐 자금을 이제 필요로 할 때도 정부에서 지원받는 게 혜택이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그래서 뭐 담보로 개인 신용 보증을 서서 자금을 융통하거나 은행에 뭐 자금을 요청하거나 이런 수밖에 없는데, 기술력을 인정받거나 할 경우에는 법인은 다양하게 중소기업, 벤처기업, 뭐 농신보 이런 곳에서 자금을 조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자금 조달 유상 증자하실 수도 있고요. 회사채를 활용하실 수도 있고 다양하게 법인은 자금을 활용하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이제 개인 사업자는 이제 어느 정도 매출이 올라가면 아까처럼 이제 뭐 제조업에서 뭐 7억 5천 이상의 매출이 수입이 발생을 했다. 그러면은 그 개인 사업자들 간에 내가 세금을 많이 내는 상위에 올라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개인 사업자로 딱 전환을 하시게 되면 그 상위에서 내가 갑자기 낮아지는 거죠. 왜냐하면 법인들하고의 이제 경쟁을 보니까 그러면은 내가 개인 사업자 할 때는 매출이 많은 구조에 속하다가 법인으로 전환했을 때는 내가 중상위권, 하위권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그렇게 눈에 띄는 게 아닌 거죠. 그래서 국세청 세무조사 가능성이 감소가 될 수 있고요. 그다음에 가업상속공제 기간이 이제 산입이 되시니까 개인 사업자는 증여특례나 가업상속공제에 해당이 안 되시는데 법인으로 가셨을 경우에는 업력을 이어받으면서 이제 나중에 증여특례나 가업승계 하실 때 세금을 절세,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업상 부채에 대한 유한책임, 개인 사업자는 이제 무한책임인데 법인 채무는 유한책임이신 게 장점이십니다. 주주가 투자한 부분만 책임을 지면 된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부의 이전 기회를 제공합니다. 법인 전환 시 사업용 채무 전환 시 현금 출자 등으로 자녀들에게 지분 승계가 가능하십니다. 그런 구조를 만드신다고 하면 법인이 훨씬 더 이제 오래도록 경영을 하실 때에 절세적으로 이익이 많이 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법인 전환 시 단점을 알아보겠습니다. 세금을 많이 절세해주고 그런 이제 아까 전반에 말씀드린 여러 가지 뭐 공신력이랄지 뭐 자금을 다양하게 해서 활용하실 수 있다든지 가업승계할 때 좋은 혜택이 있다 하셔도 계속 개인 사업자 성실신고 대상자를 유지하시는 사업 사장님들이 계신데 그런 부분이 법인을 전환하셨을 때 법인 자금을 자유로이 활용하실 수 없다. 이제 이 부분들이 있으세요. 근데 과거하고 다르게 개인 사업자를 하셔도 요즘에는 매출을 적게 신고하시거나 이렇게 하실 수가 없으세요. 그리고 그게 적발됐을 때는 5년 동안 이제 납부불성실에 대한 부분, 이런 부분이 다 합쳐져서 한 20% 세금을 받기 때문에 요즘에는 거의 가면 매출을 뭐 과소 이제 신고한다든지 매출 누락을 하신다든지 이런 경우는 거의 없으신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자금을 내 맘대로 인출하거나 넣거나 이런 것들을 좀 자유롭게 못하니까 법인 전환을 꺼려 하시는 부분이 가장 많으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런 것들은 조금 없어지셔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사업장을 운영하시는 건 내 그냥 개인 통장 자금이 아니시기 때문에 어느 정도 사업을 하신다고 하면 내 개인 자산과 그 다음에 사업장에서 쓰는 자산은 좀 구분해 놓으실 필요가 있고, 그다음에 법인으로 가게 되면 더 이 자금은 그냥 내 개인에서 빠지는, 내 통장에서 빠지는 자금이 아니라는 거는 철저하게 구분하시고 사업을 하셔야지 잘 되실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의사결정의 소요시간이 지연되는데 법인으로 전환하시게 되면 이제 뭐 주주도 있을 거고 이사회도 있을 거고, 뭐 10억 미만인 자본금을 가지고 계신 회사는 이사회를 굳이 둘 필요가 없는데 임원을 3명 이상 둬서 이사회 주주총회를 꼭 하시는 회사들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사결정이 만약에 가족법인으로 이루어졌을 때는 뭐 의사소통이 가능하실 수는 있는데 지인, 동창, 친구, 뭐 이제 시댁 식구 아니면 뭐 처가 식구들을 이렇게 놓고 의사결정을 할 때 시간이 조금 지체가 되실 수 있다는 거는 단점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복잡하고 다양한 법규가 적용이 됩니다. 다양한 조직과 구성원을 가지고 있으므로 예를 들어서 고용을 창출했을 때 뭐 취업규칙이랄지 아니면 아까 말씀드린 뭐 주주총회나 이사회, 그 다음에 뭐 상호 변경을 하거나 뭐 등기를 하셔야 되는, 중임을 하셔야 되는 이런 것들이 좀 법규에 복잡하다, 다양하다 이러실 수 있는데, 어차피 사업이 계속 우상향 하실 거면 구조나 절차는 꼭 한 번씩 지나가야 하는 과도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개인 사업자는 그 해에 그냥 결산하시고 내 과표로 잡고 세금을 내시고 끝나신다고 했는데, 법인 같은 경우는 이익금이 계속 쌓여요. 왜냐하면 매출에서 판관비 빼고 그다음에 대표 급여를 받아갖고 나머지에 대해서는 이익금이 미처분 이익잉여금이라는 부분으로 계속 누적이 돼서 쌓입니다. 그래서 세금 과표가 높게 많이 세금을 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는 개인 사업자 38% 구간보다 내가 9%로 절세를 20% 정도 할 수 있는데, 나중에 이제 이익금이 계속 쌓이게 돼서 주식 가치가 높아지고 회사를 가업승계하거나 청산할 때 한꺼번에 세금이 50%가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뭐 과세 이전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부분도 있는데, 그런 부분이 어쨌든 법인에서는 좀 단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예시를 하나 가져왔는데, 개인 사업자가 매출을 20억 하고 판매 관리비, 그다음에 대표님 급여 뭐 해가지고 당기순이익이 3억이 났으면 사업소득세 플러스 건보료가 나오세요. 근데 법인의 구조는 매출액이 20억이고 판관비, 그 다음에 대표의 급여 1억을 넣고요. 당기순이익이 2억으로 책정이 되면 법인세는 한 1,800만 원 정도 내고 세후 순이익이 한 1억 8천이에요. 그러면은 이 금액이 세후 순이익이 1억 8천이 10년 동안 계속 법인에 누적해서 쌓여 있으면 미처분 이익잉여금이 10년 후에는 18억 2천만 원이 됩니다. 그러면 이 쌓여 있는 금액은 법인의 주식회사, 그래서 주식가치에 영향을 미치고, 그 다음에 청산을 하실 때, 승계를 하실 때 증여세나 아니면 상속세를 한꺼번에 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점이라고 할 수는 있지만 또 이 금액을 잘 활용하셔서 어떤 규정과 그 다음에 미처분이익을 개인화시킬 수 있는 이제 뭐 그런 방법들을 활용을 하신다고 하면, 예를 들면 뭐 퇴직금을 활용하신다든지, 소득에도 소득의 종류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퇴직금으로 갖고 오냐 아니면 그냥 일반 소득세로 갖고 오냐에 따라서도 세금이 막 20, 30% 차이가 나니까 적정한 소득 디자인을 좀 하신다고 하면 이런 단점들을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성실신고가 대상이 되시고, 그 다음에 개인 사업자 했을 때 세금과 그 다음에 법인 전환을 하셨을 때의 세금을 좀 알아봤고요. 그리고 개인 사업자 했을 때 장단점, 그 다음에 법인 사업자일 때 장단점, 그리고 법인으로 전환을 했을 때의 세금 차이에 대해서 오늘은 자세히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다음 편에는 법인 전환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그 다음에 고려해야 될 사항들, 그 다음에 소득 디자인은 어떻게 하시면 좋은지에 대해서 내용으로 다음번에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